중심은 요 위에 있대. 그리고 두 개의 직선에 동시에 접한대요. 근데 나 조건부터 먼저 생각할게. 나 조건부터 생각하면 그 요것을 보면, 얘를 보면 그 y는 삼 엑스 빼기 일이고 뒤에 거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칠이잖아요. 그죠? 그림을 그린다고 해주면 삼 엑스니까 기울기가 좀 세게 나가겠지. 그죠? 이렇게 해서 이만큼은 이제 마이너스 일이 여기쯤 있고 플러스 칠은 이렇게 돼주겠다. 이렇게. 맞아? 이해가? 어? 여기 칠일 거야. 근데 원이 여, 여기에 요 사이에 접한대. 동시에. 동시에 접하니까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런 식으로 있을 거잖아. 이제 여기에 있던 여기에 있던 뭐 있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럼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심은 어디 있을 것 같아? 중심은? 중심이 어디 있을 것 같아?
그 저 두, 두 직선의 중간.
중심. 어? 그렇지. 딱 가운데 이렇게 딱 지나겠지. 중심이. 이렇게 지나겠지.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빨간색은 y는 얼마야? 삼 엑스겠지. 일단 기울기는 똑같아야 될 거잖아. 그리고 여기는 요거 딱 가운데 거잖아. 이게 칠하고 마이너스 일의 가운데. 중점 지났겠지. y절편도. 어? 지금 뭐 한다고? 기울기는 어떻게 되고?
삼,
쌤쌤이고, 그지? y절편은 어떻게 돼? y절편의 중점을 지날 거잖아. 그치? y절편. 그러면 칠하고 마이너스 일의 가운데 얼마야? 삼?
아, 아, 아,
두 개 더해서 반 나눠주면 되니까 삼이야, 삼. 중심이 여기 있어야 돼. 근데 이 중심이 또 어디에도 있어? 여기에도 있대, 여기에도. 맞잖아. 중심이 여기에도 있대. 어? 여기에도. 그럼 두 개 어떻게 주면 돼?
일,
가하고 요거랑 연립방정식 풀면 중심 나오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x, 자, y, 삼 엑스 플러스 삼을 여기다 대입해 줄게. 그럼 여기 얼마냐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에 플러스 일이 영이어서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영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 돼주는 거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면 오, 중심이 마이너스 일, 영인 거지. 이게 뭐 찾은 거야? 중심. 됐어? 마이너스 일, 영. 어, 여기 있나 보다. 그지? 여기. 다른 원들은 아니고 이, 이, 얘네들은 탈락. 이것들도 뭐 이렇게 해주고 얘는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뭐 요, 요쯤 있나 봐. 이렇게 쭉 가서 얘인가 보다. 그지?
요런 원이 돼주는 거지. 여기 있는 거야. 이해 가서? 그러면 이제 원의 방정식이 중심을 찾았으니까 뭐 찾아야 돼? 반지름 찾아야 될 거잖아. 그럼 반지름 어떻게 찾을 거? 여기까지 거리 공식 써주면 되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 이해 갔어요? 얘를 하던 얘를 하던 상관없어? 어, 요거까지 거리니까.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 공식 써줄게. 여기 여기 여기. 그죠?
그럼 저거 점, 점직거 쓰는
그렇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자, 그럼 반지름 R은 자, 얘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 쓰는 거예요, 지금. 어, 루트 삼, 루트, 아니, 루트 삼이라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니까 십이 돼주겠죠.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영이고 플러스 칠의 절대값. 루트 십분의 사 돼주겠다. 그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원의 방정식, 이제 최종적으로 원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에요. 자, y의 제곱은 r제곱이니까 r제곱 해주면 십분의 십육이거든. 이로 약분 돼줘서 오분의 팔 이렇게 돼주겠지.